예나 친구들 안녕하세요. 전도사님이에요. 오늘도 전도사님이 짠! 재밌는 놀이를 준비했어요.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함께 재밌게 놀아볼까요? 짜자자자짠! 우리 친구들 먼저 자, 스티커를 딱 떼볼까요? 보면 풍선이에요, 풍선. 빨대도 있네요. 짠! 색연필을 준비해 보아요. 먼저 여기에는 아빠 얼굴 그려볼까요? 색칠해 보아요. 완성! 아빠, 아빠, 아빠. 자, 그 다음에 엄마를 그려볼까요? 엄마, 예쁜 엄마. 엄마는 피부가 하얘니까 완성! 완성된 풍선. 여기에 우리 친구들 빨대로 이렇게 빨대를 꼽아요. 그 다음에 자, 완성! 아빠 얼굴, 엄마 얼굴. 와, 아빠랑 엄마랑 재밌게 놀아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예나 친구들 안녕.